안녕하십니까? 4월 29일 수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데스크의 뉴스걸입니다. 오늘 현재 코비드-19 환자와 사망자 업데이트 해드립니다. 먼저 글로벌 숫자입니다. 확진자 311만 3,468명, 사망자 21만 9,253명입니다. 영국은 확진자 16만 2,350명, 사망자 2만 1,678명입니다. 보리스 수상의 약혼녀 캐리 시몬즈가 오늘 아침 건강한 남자아이를 출산했다고 그녀의 대변인이 보도하였습니다. 미즈 시몬즈는 보리스 수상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후 실시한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보여 임신 9개월 몸으로 병원에서 바이러스와 싸워 이기고 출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리스 수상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정상 업무에 복귀하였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하원 PMQ에도 참석한 보리스 수상은 비상시국인 관계로 산후 휴가 2주는 년 말경 사용할 의사를 밝혔다고 대변인이 발표했습니다. 아직 이름은 짓지 못했다는 남자아이는 공식적으로 보리스 수상의 6번째 자녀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스코틀랜드 세인트 안드루스 대학의 연구팀은 막힌 코를 뚫어주는 코 스프레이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인체 침입을 막아주는 역할을 훌륭히 수행한다는 연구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다음은 제작팀장 박지현 씨가 세계 인권주간을 맞아 영국에 있는 탈북자 주민센터를 소개하는 기사를 보내드립니다. 한국에는 3만 3천여 명의 탈북자들이 살고 있으며 해외에도 탈북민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한국 다음으로 탈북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 바로 영국이며 특히 뉴몰던 한인타운 지역입니다. 2018년 대북 인권단체인 커넥트 북한은 뉴몰던 탈북난민들의 정착 지원을 위해 주민센터를 오픈했으며 이곳은 세계 최초의 탈북민을 위한 주민센터이기도 합니다. 주민센터에는 영국인 마이크 글렌디닝 대표와 탈북자 박지현 씨가 함께 운영을 하는데요. 여기 주민센터에서는 우선 탈북민들에게 무료로 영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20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주민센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1대1 영어 교육, 단체 영어 교육이 진행되고 있고 집 보조금, 병원, 학교, 심리 상담 등 사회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이지만 언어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탈북민들에게 문제 해결을 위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 전 지역이 코로나19로 lockdown에 들어가면서 뉴몰던의 많은 탈북민들이 일을 못하게 되었고 어려움이 있어 주민센터가 나서서 그들을 돕고 있습니다. 마이크 대표는 런던 시티 브릿지 재단에서 지원을 받아 탈북민들 식량 구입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매주 수요일은 council이나 탈북민들이 lockdown 때문에 해결하지 못한 어려운 문제들도 해결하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민센터는 어제 탈북민들 키톡방에 다음과 같은 공고를 올렸고 식량 지원 신청서를 받는다고 공고했으니 잘 읽어보시고 아래 신청서 양식을 다운받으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박지현입니다. 커넥트 북한은 코로나19 바이러스 팬데믹 상황에서 어려운 탈북자분들의 식량 구매를 지원하기 위해 런던 재단에서 3,750파운드를 기부받았습니다. 이 자금은 런던에 거주하는 북한 사람들에게만 제공이 됩니다. 모든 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지만 재단이 저희에게 기부를 해준 조건이 바로 런던 내 탈북자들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정보를 모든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기금의 우선순위는 아직 비자가 없어서 정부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탈북민들이 우선순위입니다. 우리는 자금이 정해져 있기에 우선 노인들과 한부모 가정을 먼저 지원할 것입니다. 개인당 최대 25파운드 또는 가족당 최대 75파운드가 제공됩니다. 자금은 H마트 또는 코리아 푸즈즈의 바우처 또는 gift card로 제공됩니다. 커넥트 북한은 모바일 충전을 위해서도 지원을 할 것입니다. 비자가 없는 분들이 우선 순위입니다. 모바일을 충전하여 쓰시는 분들에게 10파운드짜리 전화 충전 바우처를 드릴 것입니다. 모바일 충전에 사용될 금액은 총 250파운드뿐입니다. 이것 역시 비자가 없는 사람들에게 우선 제공됩니다. 가족당 최대 1개입니다. Gift card 또는 바우처를 신청하실 분들은 아래의 양식을 다운받으셔서 작성하신 후 제출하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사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